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상욱 목사입니다. 일교차가 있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니까 봄의 기운이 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좀 꽃샘추위가 또 있게 되지만 그러나 시간은 지나고 이제 봄이 성큼성큼 다가오는 때인데, 특별히 오늘 목회서신 들어가기 전에 용혜원 시인의 꽃피는 봄에라는 시의 첫 소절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목회서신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 첫 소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봄이와 온 산천의 꽃이 신나도록 필 때면 사랑하지 않고는 못 배기리라. 여러분, 우리 성일의 성도님들 사랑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돌봐주고 서로 아끼고 섬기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온유는 성령의 열매 중에 8번째 열매입니다. 영어 단어로는 meekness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프라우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온유한 사람이라는 말을 할 때에는 보통의 의미로는 성격이 온유하고 온순한 사람을 보통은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사실 이 말에는 그보다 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우선 온유라는 것은 힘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힘이 없어서 온유한 것이 아니라 상대를 누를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힘을 의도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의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 있기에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는 분노의 사회입니다. 힘이 있는 만큼 쉽게 분노하죠. 상대를 누를 힘이 있다고 생각하면 쉽게 분노하고 화를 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온유의 열매를 가진 사람은 쉽게 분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공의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온유한 사람이 누리는 축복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37편 7절부터 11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시편 37편 7절에서 11절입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자, 온유한 자가 누리는 축복이 땅을 차지하고 화평을 누리는 것이라는 사실에 집중하십시오. 이 말씀은 신약에 와서 예수님의 말씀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여기서 말하는 땅이 어떤 곳인지를 의미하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경은 모세의 온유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민수기 12장 3절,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신약에 보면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의 온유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러나 모세의 생애를 보면은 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결코 땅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기간 동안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 8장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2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온유한 자가 차지하게 될 땅의 축복이 이 세상의 땅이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영적인 땅이죠. 천국의 땅이요, 천국 시민이 누리게 될 땅입니다. 우리가 천국의 시민이 되었다고 말을 할 때는 죽어서 천국에 가서 차지할 그러한 천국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그 즉시 천국의 시민이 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천국의 시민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령님의 성품을 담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성품을 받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온유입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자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시민으로서 온유한 자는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일의 결과를 하나님의 그 공의의 속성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악인을 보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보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우리로 하여금 힘들고 어렵게 하며 분노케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온유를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성품이 온전히 나타나서 여러분이 그 예수님의 온유함 때문에 행복하고 즐겁고 아름다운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고, 또 그 온유함을, 여러분의 온유함을 보고 또 사납고 쉽게 분노하는 사람들의 심령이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성령의 열매, 특별히 온유의 열매 묵상하시면서 모든 상황과 환경을 잘 이겨내고 극복하시는 아름다운 한 주간, 능력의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